기원전 1200년 지중해 전역의 문명들이 하나둘 무너졌습니다. 그 어떤 왕의 명령도 신의 축복도 막을 수 없던 대재앙. 인류 최초의 세계 붕괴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 시절 청동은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. 이집트의 파라오, 미케네의 왕, 히타이트의 전차병 모두 청동 무기를 쥐고 세계를 다스렸습니다. 무역은 활발했고 문화는 교류하며 번영했습니다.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기원전 1200년 무렵 미케네 왕국이 불타고 히타이트 제국이 기록에서 사라졌습니다. 이집트마저 죽음의 바다인들이 공격했다며 절규했습니다. 무엇이 이 거대한 문명들을 동시에 무너뜨렸을까요? 고대 기록은 바다에서 온 민족들을 언급합니다. 이름도 언어도 출신도 알 수 없는 그들. 그들은 배를 타고 나타나 도시를 불태우고 제국을 삼켰습니다. 이집트의 람세스 3세조차 그들을 막는 데 온 힘을 다했습니다. 그들은 유령처럼 나타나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졌습니다. 누구였을까요? 기근에 떠밀린 난민이었을까요? 아니면 약탈자들이었을까요? 학자들은 또 다른 이유를 찾습니다. 갑작스러운 기후 변화, 대규모 지진, 전염병, 무역이 끊기고 식량이 사라지자 사회는 붕괴했습니다. 도시의 불길은 인간의 탐욕과 두려움이 남긴 흔적이었습니다. 청동을 만들 주석이 사라졌을 때 문명도 함께 사라졌습니다. 청동기 문명의 붕괴는 단순한 멸망이 아니었습니다. 그 위에서 새로운 시대, 철기의 문명이 태어났습니다. 인류는 다시 일어섰지만 그날의 불길은 경고처럼 남았습니다. 모든 문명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. 그리고 문명의 가장 큰 적은 언제나 인간 자신이었다는 것.